시온 찬양대 아름다운 찬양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손바닥에 내 이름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할렐루야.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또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즘에는 그런 일이 별로 없는데요. 예전에는 메모지가 많지 않아서 무언가를 잊어버리지 않기 위하여 볼펜으로 손바닥에 무언가를 메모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 기억이 있으십니까? 예전에 뭐 사람 이름을 적어 놓는다든지 전화번호를 적어 놓는다든지, 그래서 손바닥에 무언가를 적곤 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휴대폰이 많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바닥에 우리를 새겨넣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바닥에 우리를 왜 새겨 넣을까요? 하나님은 잊어버리지 않는 분 아닙니까? 왜 하나님께서 그 손바닥에 우리를 새겨 넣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잊어버리지 않는 분이시지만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너희를 잊지 않는다. 나는 너희들의 이름을 잊지 않는다. 너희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때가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릴 때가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잊어버리지 않는다. 너희를 기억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사야 말씀을 보았습니다. 이사야 말씀은요, 전체 육십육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전반부 삼십구 장까지는 이스라엘과 주변에 있는 나라에 대한 심판과 경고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소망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서의 특징이 있어요. 이사야서에는 어떤 특징이 있는가 하면은 예수님에 관한 예언의 말씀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실 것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고난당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많이 나와 있는 말씀이 이사야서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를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복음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사야 사십구 장을 보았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은 별명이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은 어떤 별명이 있는가 하면은 여호와의 종의 노래라, 그런 별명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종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지요. 예수님의 노래라. 예수님께서 오실 것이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회복케 하실 것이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바로 앞에 육 절의 말씀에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나의 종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종을 부르십니다. 야곱의 지파를 일으키시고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전체는 여호와의 종의 노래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회복의 역사가 있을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역사가 있을 것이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함께 생각하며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을 함께 생각하고 영적 메시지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잊지 않으십니다. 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시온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시온은 산 이름이지요. 시온산입니다. 시온산에 무엇이 있습니까? 예루살렘 성이 있습니다. 시온은요, 예루살렘 사람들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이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셨다. 주께서 나를 잊으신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예루살렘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까? 바벨론 나라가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이 불타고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큰 고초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아, 하나님이 우리를 잊으셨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이런 고통을 주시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잊으셨는가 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인간의 고통의 문제를 한마디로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러 방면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분명한 것은 인간에게 죽음이 찾아온 것은 인간의 죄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죄 때문에 사망이 찾아오게 되었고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사망이, 죽음이 우리에게 찾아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가 의롭다 여기심을 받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도 죽음이 찾아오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래서 소망의 인생을 삽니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삽니다. 소망의 인생을 살고 하나님 의지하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지요, 우리 인생을 살펴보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은 고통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는 왜 고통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환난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에게 두 가지 질서를 주셨습니다. 하나는 창조의 질서요, 두 번째로는 구원의 질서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를 가지고 이 세상을 창조하였습니다. 우리는요, 예수님을 믿든지 믿지 않든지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를 따라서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음식을 잘 먹고 운동도 적절하게 하고 휴식을 잘 취해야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였습니다. 사람들이 음식도 잘 먹지 않고 술을 많이 마시고 운동도 전혀 하지 않고 일은 과로하고 그러면은요, 질병이 찾아오게 돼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어도 백 층에서 뛰어내리면 다 죽게 돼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입니다. 우리가 공부를 해도 우리가 부지런히 열심히 공부하고 영어 단어를 잘 외워야 영어를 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예수님 믿는 사람도 있어요. 나는 예수님 믿으니까 음식도 안 먹고 운동도 안 해도 건강하게 살 것이다. 그것은 잘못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아무리 잘 믿어도 백 층에서 뛰어내리면은 죽게 돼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에는 양심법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창조할 때 양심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양심이 있습니다.
양심이 있어서요, 어떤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면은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먹을 것이 없으면 먹을 것을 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양심을 주셨습니다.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모든 사람에게 양심을 주셔서 양심을 따라 우리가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있습니다. 요즘에 지구를 살리자, 환경을 보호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핵심이 무엇입니까? 인간의 탐욕, 인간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망가뜨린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탐욕과 인간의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질서를 주셨는데 그것은 믿는 자들에게 복 주시기 위하여 율법을 주셨습니다. 율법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율법의 본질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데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그들에게 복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의 원리가 무엇입니까? 십계명도 주셨는데 그 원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십계명을 보면은 우상을 두지 말라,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주신 첫 번째 원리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책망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가는 자는 화가 있을 것이다. 너희는 왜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않으며 여호와를 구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사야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책망하는데 가장 먼저 책망해야 될 것은 너희들은 왜 우상을 섬기느냐? 왜 하나님을 구하지 않느냐? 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느냐? 왜 애굽을 의지하고 애굽을 쫓아가느냐 하며 책망하고 있습니다. 율법에 보면은요, 후반부에 그 뒷부분에 보면은 양심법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공의와 정의를 세우라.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 그들을 돌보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고자 하는 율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전반부에서는 회개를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나님을 경외하라. 양심의 법을 지키며 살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라. 과부와 고아를 돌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에 기록된 그들의 이스라엘의 현실과 우리의 현실을 비교해 보면은 별로 다를 바 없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경외하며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정의롭고 공의로운 사람을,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 나가서 양보하고 희생하고 도와주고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받고 예루살렘 성은 불타고 바벨론에게 공격을 받아 큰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이름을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택하신 백성을 잊지 않는다. 어머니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과 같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택하신 백성을 사랑한다. 그래도 사랑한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의 말씀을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복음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사랑 중에 가장 위대한 사랑이 어머니의 사랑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은요, 감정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입니다. 희생하는 사랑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는 사랑입니다. 그 사랑과 같이 하나님께서 그 택하신 백성을 사랑한다. 하나님께서 그 택하신 백성을 잊지 않고 사랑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환난이 있어도, 우리 인생에 고난이 찾아와도, 우리 인생에 견디기 어려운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심을 믿으며 복음을 능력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하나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가 사랑의 증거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의 손바닥에 우리를 새겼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새겼다고 하는 말씀은 우리 사람들이 볼펜으로 손바닥에 사람의 이름을 적듯이 전화번호를 적듯이 쓴다는 것이 아닙니다. 새긴다는 이 말씀의 의미는 조각한다, 새겨넣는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 고대 사회에서는요, 노예들에게 그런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누가 주인인지 소유를 밝히기 위하여 노예들의 손에게 그렇게 주인의 이름을 새긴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반대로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이름을 새겨넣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손에 이렇게 새겨놓으면은 손에 상처가 나지 않겠습니까? 상처가 날 터인데, 그래서 너의 이름을 잊지 않겠다, 너를 기억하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바닥에 우리를 새겨넣는다, 우리의 이름을 새겨넣는다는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 십자가 보혈의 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고통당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부활주일을 지내면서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을 우리가 생각했었지요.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도마는 이런 생각을 했지요. 예수님의 손을 보았으면 좋겠다. 예수님의 옆구리를 만져보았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바로 그분이라는 것을 내가 믿을 수 있을 텐데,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손을 보여주시고 옆구리에 손을 만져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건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바로 그분이라고 하는 역사적 사실을 보여주는 사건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의 의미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손바닥에 못자국 난 것 같이 하나님께서 너를 사랑하신다, 옆구리에 창자국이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너를 사랑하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의 죄를 씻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내 맘대로 살던 나의 죄를 다 씻어 주십니다. 이 세상에서 욕심으로 탐욕으로 살던 우리의 죄를 다 씻어 주십니다. 우리의 교만으로 살던 우리의 죄를 다 씻어 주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씻지 못하는 죄가 없습니다. 큰 죄, 작은 죄, 사소한 죄, 큰 죄, 우리의 죄를 다 씻어주시고 보혈의 능력은 우리를 천국의 백성으로 삼아 주십니다.
천국 백성으로 우리를 삼아주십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고 천국 백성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요, 천국에 가서 하나님께 어떤 칭찬을 받을까, 천국에 가면은 어떤 책망을 받을까, 그런 생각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천국을 소망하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하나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의 보혈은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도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도록 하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지만 천국 백성으로 살게 하십니다. 우리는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갑니다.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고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마음 본받아 살게 하십니다. 그래서 형제를 용서하고 원수를 사랑하고 세상의 욕심으로 사랑, 살지 않고 도와주고 희생하고 살게 하십니다. 우리 천국에 가면 예수님께서 물어보실 것입니다. 너희는 세상에서도 천국 백성으로 살았느냐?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았느냐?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았느냐? 우리 주님께서 물어보실 것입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 보혈 공로를 의지하여 이 땅에서도 천국 백성으로 살았습니다. 그렇게 대답할 줄 아는 주의 백성들, 하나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요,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우리를 온전히 맡겨야 됩니다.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내 자녀들은 빨리 걸을 것이라. 너희 자녀들의 인생에 회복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으로 주고 있습니다. 시편 삼십일 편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여러분, 우리 인생들은요, 우리 앞날에 대해 관심이 많습니다. 내 인생의 앞날이 어떻게 될까? 내 자녀들의 인생이 어떻게 될까? 우리 교회 인생에, 우리 교회 미래가 어떻게 될까? 우리 나라가 미래에 어떻게 될까? 관심도 많고 걱정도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너의 인생의 앞날은 오직 주님의 손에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젊은, 특별히 우리 자녀들 인생에 대한 걱정이 많지요. 어떤 직업을 택해야 되는가? 어떤 사업을 해야 되는가? 무엇을 해서 먹고 살아야 되는가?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인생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
하나님 손에 맡기라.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떤 하나님의 손이십니까? 하나님의 손에는요, 우리의 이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의 이름도 하나님의 손에 새겨져 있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이사야 말씀을 보았는데요. 이사야는 예언자의 이름이기도 하지만 이사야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도우심이라. 하나님의 나의 도우심이라. 하나님의 손에 너희 달려있다. 하나님이 너희를 도우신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말씀하셨지요. 우리에게 또 보혜사를 보내주실 것이라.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실 것이라. 돕는 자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라. 파라클레토스, 돕는 자, 변호자, 대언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라. 성령께서 내 인생을 인도해 주실 것이라. 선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 것이라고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국의 테리 웨이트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천구백삼십구 년에 태어나서 지금도 현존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이 사람이 평생 무엇을 하고 살았는가 하면은요, 인질들, 특별히 이슬람교 사람들에게 붙잡힌 선교사님들, 인질들 협상해서 구출하는 일을 일평생 하고 살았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이슬람 교도들의 인질로 잡혀있는 네 명의 선교사님들을 구출하기 위해 이분은 레바논의 베이루트로 가게 됩니다. 신변의 안정 보장받을 것을 약속받고 인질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약속받고 그들을 만나게 되었지만 그들은 약속을 깨뜨리고 테리는 인질로 잡히게 되어 사 년 동안 천칠백육십삼 일간 독방에 갇혀 인질 생활을 하다가 천구백구십일 년 십일월 십팔 일 석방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이 인질로 잡혀있는 동안에 열 명의 선교사님들이 이슬람 인질로부터 풀려나는 그런 일이 있게 되었습니다. 이분이 인질로부터 풀려나서 인터뷰를 하였습니다. 인터뷰를 했는데 이분이 인질로 잡혀있는 동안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어떤 생각을 했는가 하면은요, 모든 어려움을 선으로 바꾸겠다, 그런 생각을 했답니다. 내 인생 가운데 닥치는 모든 어려움을 선으로 바꾸겠다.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 우리 가운데 겪게 되는 모든 어려움을 우리 주님께서 힘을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능력 주셔서 선으로 바꾸는 삶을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모든 어려움을 선으로 바꾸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삶을 우리에게 기대하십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 인생의 어려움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바닥에 우리의 이름을 새겨놓고 계십니다. 그 손바닥에 새긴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 예수님의 보혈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모든 어려움을 선으로 바꿔 주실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고 미래의 삶을, 소망의 인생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하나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어디 계신가 생각하며 살 때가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나를 잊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 손의 못자국을 통하여 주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선하심을 따라 날마다 소망의 인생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하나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